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세팅이 뭐냐면은 가성비 세팅인데, 가성비 세팅이니까 초승달이 제일 좋죠. 그래서 초승달과 그 다음에 번개 파괴창 요것만 끼고 있는 상태에서 얼마나 사냥이 좀 잘 될까 라는 생각에 지금 오늘 해봤는데 생각보다 진행이 좀 됩니다. 네, 진행도 좀 되고 뭐, 뭐 카생이라든지 뭐 성체라든지 사냥은 돼요. 근데 좀 약간 잡는 속도는 아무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엔드 세팅 그런 거에 비하면 좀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은 진짜 그 우리가 사냥하면서 줍는 그런 거적대기 아이템들로 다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초승달과 어, 번개 파괴창 어, 요겁니다. 자, 일단은 자, 스탯부터 먼저 보면은 힘은 뭐 영혼 모노클 끼니까 당연히 백오십육까지 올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민첩을 원래는 트랩신 기준으로 안 찍는데 페이즈 블레이드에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초승달을, 그래가지고 민첩을 백삼십육 이상 찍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민첩을 좀 찍다 보니까 활력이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활력은 나머지는 이제 다 활력에 몰빵을 하는데 아무래도 어, 피통이 좀 많이 부족하더라. 어, 그렇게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항력은 수치가 지금 범파참을 꼈기 때문에 번개 저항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흐리기를 키고 있어요. 네, 흐리기 키면은 현재 저항력 상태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보면은 무기는 초승달을 꼈어요. 아무래도 우음력밖에 안 들어가니까 가성비가 매우 매우 좋고, 그리고 왜 페이즈 블레이드에다가 만들었냐, 페블에다가 만들면은 폭발적인 속도를 키면은 당연히 구 프레임이 나오는데, 폭발적인 속도를 안 키면은 이 상태에서 무기 자체 이십 공속이 붙어있기 때문에 십 프레임이 나와요. 그래서 어, 더 까는 것도 무난하게 뭐 구 프레임 또는 십 프레임으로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손색이 없더라. 그래서 저는 페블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흐리기를 안 키고 폭발적인 속도를 위주로 킨다 그러면은 어, 웬만하면은 폭발적인 속도를 켰을 때 대부분 더 까는 속도가 구 프레임이 최고니까 구 프레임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뭐 민첩 요구치가 높은 페블에다 안 끼고 뭐 다른 무기에다가 초승달을 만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흐리기를 키고 있기 때문에 페블에다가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뚜껑은 뭐 요런 거 끼고 있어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자, 한 번씩 볼게요. 뚜껑은 그냥 일단 떨어지는 직접 먹은 던 서클릿인데 뭐 샤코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다뎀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죠, 단계적으로. 그 다음에 저는 갑옷은 배신 꼈습니다. 네, 아무래도 흐리기가 기존에 내가 찍는 흐리기보다 십오 레벨이 더 높기 때문에 흐리, 그 배신을 꼈고, 그리고 장갑은 마소 장갑, 그리고 이제 벨트는 그냥 뭐 떨어지는 거적대기 끼고 있고, 그 다음에 목걸이도 뭐 에틀리클 요거 거적대기 이런 거 끼고 있어요. 반지도 그냥 저항력 위주로 이렇게 챙겼어요. 어, 다, 어, 그냥 묶음입니다, 전부 다. 그 다음에 뭐 신발도 뭐 메쉬 부츠 이런 거 끼고 있습니다. 방패는 용어 방패 꼈어요. 네, 방패는 용어 방패 꼈고, 그 다음에 수압으로는 콜탐을 껴줬는데 요것도 뭐 뭐 가성비 세팅이라고 하면은 뭐 빼도 상관없어요. 근데 빼면은 확실히 피가 좀 mana가 좀 떨어지니까 뭐 있으면 참고해 주시고 없어도 사냥은 되더라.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벤에는 덧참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번개 파괴참 끼고, 그 다음에 뭐 기드참 하나 앵벌 때문에 끼고 있어요. 스몰참도 저항력 위주로, 번개저항이 좀 떨어지니까 번개저항참 위주로 일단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횃불하고 애니참 이렇게 끼고 있어요. 그리고 스킬은 무술 쪽은 일단 하나도 안 올리죠, 당연히. 그 다음에 그림자 단련 쪽은 어, 그림자 달인까지 쫙 타주시고, 저는 정신폭발도 하나 찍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효율이 좋아가지고 몹들이 좀 뭉쳐져 있을 때 용병이 또 잘 죽잖아요. 그럴 때 정신폭발을 사용해서 전향을 좀 시키면은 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전향을 시킨 다음에 그 밑에 죽음의 파수기를 좀 깔아주면은 전향이 풀리면서 자동으로 그 전향이 걸린 몹들이 다 죽거든요. 그래서 정신폭발을 잘 활용하시면 사냥할 때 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허리까지 라인을 타주시고, 그리고 더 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왼쪽에 있는 거 번개 쪽 요거 네 가지는 다 만땅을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스킬이 좀 남죠? 다 남는 거는 뭐 화염장렬 찍으셔도 되고, 왜냐면 여기에 죽음의 파수기에 또 시너지를 받거든요. 어, 발사일수가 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찍을 만한 게 흐리게 올리셔도 되고, 내가 흐리기를 킬 거면은, 아니면은 뭐 그림자, 어, 내가 그림자 달인을 좀 잘 데리고 다닌다 그러면 그림자 달인을 좀 찍으셔가지고 그림자 달인의 몸빵을 좀 올려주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정 퀵트랩션을 갈 거다 그러면 용의 발톱을 찍어주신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수수가 없을 때는 용의 비상 또 활용을 좀 잘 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을 타가지고, 어, 용의 비상까지 좀 찍어주신 것도 괜찮겠죠. 자, 용병은 기도 용병을 썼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기도 용병도 초반에 괜찮긴 한데 캐릭터가 초반에 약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갑자기 생각이 나네. 어, 빙결 용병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무기는 통찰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갑바는 어, 무형 갑바인 뭐 배신을 낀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 에테 인내를 낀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뚜껑은 방벽을 썼어요. 네, 방벽이 초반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는 결론은 안뚜가 제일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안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함성을 이렇게 질러주시고, 자, 근데 갑옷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갑옷 때문에 그냥 자동으로 구 프레임 나오겠네요. 제가 생각을 못했는데. 어, 흐리기를 킨 상태에서도 지금 갑옷을 빼면은 십 프레임인데 대신에 공속이 붙어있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구 프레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덧 가는 속도는 무조건 구 프레임이 최고예요. 폭발적인 속도를 키면은 웬만한 무기는 자동으로 구 프레임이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타이머님. 이제 흐리기를 킬 때가 문제인데, 흐리기를 키면은 아무래도 공속이 빠른 무기일수록 프레임을 땡기기가 좀 쉽겠죠. 그래서 저는 페블을 좀 끼는 겁니다. 페블. 자, 이렇게 몹들이 좀 많다. 전향을 시키면 돼요. 그럼 한두 마리씩 전향되죠. 그 다음에 밑에 죽음의 파수기 깔아주면은 이 전향이 풀리면서 알아서 시폭이 터지면서 죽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얘는 왜 안 풀리지? 자, 이렇게 전향을 좀 키시고, 하나, 둘, 여기도 전향을 좀 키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다음에 시체가 생성된다. 자, 어, 시체가 생성되면은 죽음의 파수기를 깔아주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얘네들이 폭풍 추종자가 번개 내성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번개 내성이 지워지면서 초승달에 있는 락각 효과를 또 보기 때문에 생각보다 폭풍 추종자를 잘 잡습니다. 어, 잘 잡아요. 그래서 지금 초승달 완전히 가성비잖아요. 가성비 초승달 트랩신을 지금 하고 있는데 사냥은 돼요. 근데 뭔가 엔드 세팅에 비하면은 좀 빠르게 사냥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죠. 나중에 뭐 무공 끼고 수수 끼고 뭐 다댕 끼고 어, 덧참으로 쫙 도배하면은 진짜 사냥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확실히 빨라요. 전향을 좀 시키고, 그림자 망토 요것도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림자 망토 몹들이 많을 때는 전향이랑 그 정신폭발이랑 그림자 망토를 잘 활용하시면 돼요. 안 그러면은 용병이 진짜 잘 죽어요. 세팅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지금도 용병 뭐 요 정도면은 완전히 좀만 까딱하면 용병 죽는 타이밍이거든요. 방어도 차이입니다, 유튜버님. 네. 에테 안뚜랑 그냥 안뚜랑 차이점이 대표적으로 방어도 차이예요. 일반적인 안뚜보다 에테 안뚜면은 오십 퍼센트의 방어도 상승이 있으니까 좀 더 용병이 잘 버티겠죠, 그냥보다는. 그리고 안뚜 자체가 방어도가 매우 높잖아요. 거기서 오십 퍼센트 에테니까 오십 퍼센트 상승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방어도가 제가 알기로 오백이 넘어가던데, 에테 안뚜. 뚜껑에서 오백이면은 거의 갑옷급이잖아요. 지금도 제가 이거 메시아 뭐 방어도가 육백이십사인데 뚜껑에서 오백 정도 땡기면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이콘 움직이는 거 스킨 오류입니다. 손님, 요거는 요 올리신 그 만드신 개발자, 개발자로 해야 되나? 어, 그 만드신 분이 어쩔 수 없대요. 움직이는 건 어쩔 수 없대요.
하나 둘, 오 이거 요 녀석 좀 빡치던데? 그림자 망토 좀 풀고 하나 둘 깔아주고, 자 용병 비실비실 내죠. 호. 자 이렇게 용병, 용병 아이템이 좀 별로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그림자 망토랑 그 다음에 어, 정신폭발 요거로 지금 잡았습니다. 삼루스. 디아는 뭐 주변에 시체가 없으니까 무조건 번개 파수기 다섯 개만 깔아주면서 나자바바랑 때 좀 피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 저항감소 저주를 좀 뿌려주면 좀 더 좋겠죠. 자, 갑죠 충분히. 일단은 좋고, 용병이 죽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용병 아이템 좀 느리기 때문에. 자, 오케이.